스무 명의 가사 도우미 두고 궁전에 산다는 연예인. 지난 이천십이 년 배우 이영애는 경기도 양평군으로 거처를 옮겼는데요. 당시 이영애가 이사왔다는 소문만으로 양평군 전체의 집값이 올랐을 정도로 여파가 엄청났다고 합니다. 당대 최고의 인기를 누렸던 배우였기에 이영애의 거처에 대한 관심도 엄청났는데요. 당시 동네 주민이 한 인터뷰에서 집안에 경비원 및 쌍둥이를 키워주는 보모 등 총 스무 명 정도가 함께 살고 있다고 밝혔고, 이영애의 남편 정호영의 재산이 이조 원대로 알려졌기에 이 같은 소문이 크게 퍼져나간 것으로 보였습니다. 이에 대해 남편 정호영은 결국 직접 해명을 하였는데요. 양평주택은 땅값과 공사비를 합치면 약 십억 정도의 돈이 들어갔고, 당시 시세로 따지면 강남이나 압구정 아파트보다 저렴한 비용이었다고 설명했습니다. 그리고 현재 이영애의 친정 부모님까지 총 삼 대가 함께 살고 있으며 상주 도우미 한 명과 경비원 한 명을 고용한 것이라고 밝히며 직원이 스무 명이란 소문은 말도 안 된다고 적극 해명했습니다.
너나 잘.